네, 부산 동래구 서지영 의원입니다. 후보자님, 후보자님 전과 몇 범입니까? 시간 갑니다. 빨리 얘기하십시오.
세 번.
네, 전과 삼 범이죠.
네.
피피티 하나 띄워주십시오. 이재명 정부는 전자정부가 아니라 전과 정부입니다. 대통령을 포함하여 현재 각료 내각에 총 대통령을 포함하여 일곱 명이 이미 전과자입니다. 그런데 top seven이죠. 후보자까지 임명이 되시면 이제 top eight가 됩니다. 전과자 내각이죠. 전과자 정부입니다. 후보자까지 임명이 되시면 국무위원 전체의 전과가 총 이십이 범이 됩니다. 그래도 후보자가 빠지면은 이십 범은 안 되겠죠. 십구 범이 되는 거죠. 후보자님, 다음 피피티 주세요. 다음 피피티. 그중에 음주운전 전과자들이 네 명이 있습니다. 대통령, 교육부 장관 후보, 김영훈 노동부 장관, 윤호중 행안부 장관. 아까 말씀하실 때 미래 세대를 위해서 교육해왔다고 얘기하시는데 이거 교육적입니까? 후보자님, 우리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십시오.
네.
이 내각 전과자 여덟 명 교육적입니까?
그 첫째로 전과라고 하는 것이 파렴치범이거나 이런 것이 아니었고요.
음주운전이 파렴치범 아닙니까?
그러니까 저는 나머지 그러니까 전, 그 음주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
잠재적 살인의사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?
실질적으로 어, 이천삼 년 처음에
교육적이냐고 물었습니다. 후보자님, 교육적입니까? 이 전과자들 여덟 명.
다른 분에 대해서는 다른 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곤란하고요.
아이들과 학부모님 앞에 얘기하십시오.
제 자신이 이천삼 년 음, 교사는 아니었습니다만 어쨌든 음주운전을 한 사실은 분명히 잘못됐고, 어쩌면 제 생애에서 가장 후회하는 일이 바로 이천삼 년 음주운전을 한 일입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네.
후보자님 됐습니다. 저는 교육부 장관 후보가 이렇게 전과 삼 범인 거 제가 들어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음주운전 전과를 벌금 이백만 원이나 받으셨는데 교육부 장관 후보를 수락하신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 이번 정부의 인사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스럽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제발 전과자 top seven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후보자께서 거취를 잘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.